자, 일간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시바이누가 자선기부를 위한 밈코인 중에 최고로 등극했다는 소식이 나왔다고 해요. 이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은 최근 밈코인 토큰 공급의 일부를 자선단체에 기부하는 분위기에 대해서 칭찬하면서 이중 최고는 단연 시바이누라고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밝혔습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데크렉스 부토도 비탈리 부테린의 트윗을 리트위트하면서 시바이누 극찬하는 글을 남겼죠. 시바이누는 이 부분에 대해서 1위고 다른 밈코인은 자선 기부 수준에 근접하지 못한다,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팀은 최근 서울에 있는 승일희망재단에 기부를 했다고 합니다. 코로나 때도 팬데믹과 싸움에 기여한 것을 포함해 글로벌 이니셔티브를 지원한 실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자선단체를 넘어서 정치 캠페인까지 영향력을 확대해 가고 있습니다. 대박이죠? 카밀라 해리스 캠페인은 다가올 11월 선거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 2024년 9월 초에 시바이누를 기부금으로 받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에 해리스 캠프는 유명 암호화폐 거래 코인베이스와 협력을 통해서 시바이누의 비중을 확대한다고 결정을 한 거죠. 해리스 캠프의 대선 자금에서 시바이누 비중이 높아진다는 소식에 고래들이 엄청나게 모여들고 있는 중인데, crypto 시장의 반등 속에서 830억 개의 시바이누가 바이낸스로 통해 인출되면서 본격적인 폭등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드렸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 부자가 될 수 있게 많은 정보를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사진을 보시면요, 시바이누가 자선 기부를 위한 밈코인 중에 최고로 등극했다는 소식이 나왔어요. crypto 시장에 있어서 이 기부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죠. 보통 우리가 코인을 판매해서 이 수익금을 자선단체에 기부하는 행동을 많이 하게 되는데, 모든 코인을 통틀어서 지금 우리 시바이누가 자선 기부에 있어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기부를 많이 한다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그 코인에 대한 인지도를 나타내는 건데요. 사회적으로 이 코인이 얼마만큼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를 판단하는 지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모두 잘 아시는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를 굉장히 많이 하는 사람으로 잘 알려져 있죠. 최근에 대략 10억 개의 밈코인을 청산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모두 잘 아시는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를 굉장히 많이 하는 사람으로 잘 알려져 있죠. 최근에 대략 100억 개의 밈코인을 청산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공중 감염성 질병 기술에 투자를 했는데 항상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신에게 기부금을 주어서 내가 기부를 하는 것보다 직접적으로 자선단체에 기부를 해라, 이렇게 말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 기부 활동을 가장 많이 한 코인이 바로 우리 시바이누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자신의 트윗을 통해서 적었습니다. 비탈리 부테린의 이 트위터 글을 지금 누군가가 다시 리트윗해서 올렸습니다. 이 사람이 굉장히 세계에서 유명한 암호화폐 분석가입니다.
델 그렉스 포토라는 사람인데 기부 분야에서 시바이누 최고다, 다른 코인들은 쫓아올 수가 없다, 이렇게 글을 올렸습니다. 시바이누가 도대체 어떤 기부를 얼마만큼 했길래 지금 비탈리 부테린 암호화폐 분석가들이 이렇게 극찬을 하고 있는 걸까요? 자, 보시면 승일 호프 파운데이션이라고 최근에 한국 서울에 있는 승일 희망 재단에 기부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얼마 전에 시바이누 창시자가 긴급하게 한국을 방문했었다는데 그래서 홀더들에게 메시지를 전하고 여러 명의 인사들을 만났다, 이렇게 전했어요. 이렇게 단순한 암호화폐의 기능뿐 아니라 기부를 통해서 사회적인 헌신도 가능한 아주 훌륭한 밈코인이라는 소리인데 앞으로 이런 활동이 점차 늘어나면서 시바이누 코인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앞으로 더더욱 많아지면서 폭등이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연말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예고가 되어 있죠. 이번 11월에 미국 대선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시바이누 코인만큼이나 크게 상승하는 코인이 여기 대선 테마에 있습니다. 사실 누가 당선되던 상관없이 저희는 크게 수익을 벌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얘기를 말씀을 드릴 거니까 내가 진짜 이번 코인장에서 돈을 많이 벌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5분 정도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코인 시장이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올해 가장 큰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미국은 이번에 큰 결심을 했습니다. 바로 코인 시장 선점이죠. 세계 1위의 나라인 미국이 작년부터 계속해서 비트코인 제도권 편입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코인에 관심 있는 분이시라면 이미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일 거예요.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뻔하디 뻔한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나중에 큰 돈이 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거예요. 현재 미국은 계속해서 늘어나는 미국의 암호화폐 이용자들 때문에 비트코인을 부정적으로 생각한 바이든 정부조차 비트코인 ETF 출시를 막지 못했죠. 이더리움 ETF 출시 역시 막지 못했습니다. 결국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둘 다 친암호화폐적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의 규모는 우리나라 주식시장 규모인 2,400조 원과 비슷한 2조 1천억 달러로 미국의 주식시장 규모와 비교를 해봤을 때 약 20배 정도 차이가 나는 규모예요. 미국 주식시장의 경우 46조 달러입니다. 그런 시장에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ETF 상장이 되었고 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살 수 있게 되었는데요. 미국에서는 코인에 대한 인식이 점점 개선되면서 이 코인 이용자 수가 2021년 대비해서 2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거의 미국 인구 절반 가까이 암호화폐를 이용하는 셈입니다. 코인 시장은 앞으로 10년 안에 200배가량 상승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미 코인을 모으기 시작을 했죠. 미국 정부는 ETF를 통해서 코인을 사모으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이 지속이 되면 거래소에 유통되는 물량이 없어서 더 이상 사고 싶어도 코인을 못 사는 수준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의 주식시장을 뛰어넘어서 비트코인이 세계적인 기축통화가 되고 미국은 달러 패권을 잃기 때문에 그런 달러 패권을 뺏기기 싫은 미국 정부가 지금 눈에 불을 켜고 비트코인을 사모으고 있습니다. 트럼프 후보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나와서 비트코인 절대 팔지 말라고 연설까지 하면서 친암호화폐 행보를 보이고 있죠. 해리스 후보는 주요 암호화폐 업계 리더들 그리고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까지 면담을 가지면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있을 정책들을 재검토했어요. 미국의 이런 움직임들은 정치계뿐만이 아닙니다. 여러 기업들도 암호화폐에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마스터카드나 비자 같은 거대 카드 회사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JP모건, 블랙록, 피델리티 등 금융회사, 그리고 우리에게 많이 익숙한 대기업 기아자동차, 테슬라 등 자동차 회사들도 이렇게 협업을 하고 있고, 게임 쪽으로는 플레이투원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미국의 게임 회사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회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뭐 넥슨과 NC소프트 그리고 위메이드 등 국내 게임 회사들도 많이 참여를 하고 있고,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협업이 이루어지고 지금으로서는 거의 부정할 수 없는 그런 시대의 흐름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그 속에서 알게 모르게 이 미국의 기업들이 밀고 있는 코인이 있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 수많은 코인 중에 앞으로 당선될 후보에 따라서 크게 오를 코인이 따로 있는데 밈코인이나 RWA 코인, 그리고 AI 코인, 친환경 코인 등 코인 시장에는 정말 많은 테마들이 있고, 트럼프 후보 그리고 해리스 후보 두 후보 각각 정치 성향에 따라서 이 코인들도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은 3배, 5배를 넘어서 1000배, 10,000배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그러면 해리스가 당선이 된다 하더라도 똑같이 200배, 5000배 이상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요, 트럼프 코인만 하더라도 작년부터 주목을 받기 시작을 해서 올해로 거의 100배가량 상승을 했는데, 만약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또 앞으로의 정책에 따라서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은 더 크게 상승을 하겠죠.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인은 이 트럼프 코인은 아닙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코인인데 이쪽은 트럼프 후보가 당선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고 이쪽은 해리스 후보가 당선이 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에요. 현재 여러 기업들이 이 코인에 묶여 있고 미국이 현재 아주 대놓고 이렇게 미뤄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느 쪽이든 이번 대선이 끝나고 앞으로 나올 정책들에 의해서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자리에서 100배, 200배가 아니라 10,000배도 넘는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고작 100만 원이었던 시드가 2배, 3배를 넘어서 1000배, 10,000배 상승을 하고 100억이 되는 그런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영상에서 해당 코인에 대한 이름과 정보들 싹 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제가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나는 이번 2024년에 기회를 잡아보고 싶다, 지긋한 월급쟁이 삶에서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텐데 이 코인 시장에 정말 코인이 많거든요. 솔직히 제가 정말 힘들게 자료 분석하고 실시간 경제 시황도 보면서 정말 어렵게 알아낸 코인인데 정말 하루하루가 먹고 살기 힘들고 돈에 쫓기며 살았던 경험이 저에게도 있어서 정말 간절하신 분들만 해당 코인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잘 보이시죠? 010-9618-9875, 여기다가 문자로 두 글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말 필요 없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돈 일절 받지 않고 되는 대로 코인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촬영하고 있는 지금도 정말 많은 분들이 남겨주고 계시는데 제가 놓쳤을 수도 있으니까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1주, 2주가 지나도 대답이 없으면 다시 상승이라고 재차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혹여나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절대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나 후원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힘든 거 아는데 제가 절대로 그렇게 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진입을 하셔야 이번에 다가오는 불장에 정말 큰 수익을 벌어 가실 수가 있어요. 이번에 기회를 놓치면 다시 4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고 영상 하단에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더욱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정말 큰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